예, 반갑습니다. 예, 로또 구백오십칠 회 예, 회차별 예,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회차별은 어, 월별로, 어, 월별로 되어 있으니까 그 월별에서 잘 한번 분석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일단은 어, 구백오십육 회가, 구백오십육 회가 십 번, 십일 번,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오 번, 사십일 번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어, 삼십일 번에서 사십 번, 어, 삼십일 번에서 사십 번까지가 미출연이죠. 그러면은 위에 있는 구백오십오 회에, 구백오십오 회에 있는 이 삼십삼 번, 이 삼십삼 번의 주변의 수, 삼십삼 번의 주변의 수라면 삼십이 번, 삼십사 번, 삼십육 번이죠. 예, 삼십이 번, 삼십삼 번도 포함합니다. 예, 삼십삼 번도 포함을 하고 삼십이 번, 삼십사 번, 삼십육 번 이렇게 네 개의 번호 중에서, 네 개의 번호 중에서, 어, 분석을 하는 것이 좋겠죠. 예. 아, 그러면은 위에서부터 했, 자, 장기 미출수에서 이렇게 보면은 시월, 아, 칠월, 시월, 십이월 이렇게 해서 칠월 달 장기 미출수에서는 오 번이에요. 오 번. 시월 달 장기 미출수는 육 번, 십이월 장기 미출수는 사십오 번입니다. 일단은 지난 구백오십오 회, 구백오십육 회, 구백오십육 회에서 십일 번이라는 번호가 장기 미출수 십일월 달, 어, 당첨 번호였죠. 십일 번이 십일월 달 당첨 번호에서 출연을 했죠. 어, 그러면은 십일월 달, 자, 십일월 달 당첨 번호 여기에서 십일 번이 출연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장기 미출수 오 번, 육 번, 사십오 번은 일단은 보류를 한번 해봅시다. 어, 일단은 확실하게 나온다는 보장을 하지 않고 일단은 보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그러면은 일, 이 지난 구백오십오 회 때, 구백오십오 회 때 사 번의 주변의 수, 사 번의 주변의 수 일 번, 삼 번, 오 번, 칠 번 주변의 수죠. 사 번의 주변의 수가 일 번, 삼 번, 오 번, 칠 번입니다. 그 번호가 여기서 출연 안 했죠. 그러면은 한 번 더 일 번, 삼 번, 오 번, 칠 번에서 한번 분석해 봐야 되겠죠. 그러면 일 번, 칠 번 한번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번, 어, 구백오십사 회 때 일 번이 나왔어요.
지금 일 번의 지금 당첨번호는 일 번, 이십팔 번, 삼십 번 이렇게 세 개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요 앞에 구백오십육 회 때 사십일 번이 이렇게 나왔죠. 사십일 번이 출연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은 일단은 이 순위로, 요 부분은 이 순, 일단은 순위에서 이 순위나 삼 순위로 벗어나는 게 좋겠죠. 한번 나와 사십일 번이 여기서 출연했으니까 아마 안 나온다고 보면은 되겠죠. 여기서는. 자, 그럼 칠 번, 예, 칠 번. 사 번의 주변의 수가 칠 번이에요. 그리고 십 번의 주변의 수이기도 합니다. 이 칠 번은 십 번의 주변의 수이기도 한 이 칠 번은 오백, 구백오십삼 회 때 당첨번호입니다. 자, 이 라인에서, 이 라인에서 번호가 나온 것이 없죠. 출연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 번이 나올 수도 있고, 이 사 번이 나올 수도 있고, 칠 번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사 번이 출연할 수도 있고, 칠 번이 출연할 수도 있고. 그러면 사 번이 만약에 나온다면은 칠 번은 안 나올 수도 있겠죠. 안 나올 수도 있는 번호입니다. 사 번이 만약에 나온다면은 사 번이 안 나온다고 가정하면은 이 칠 번이 나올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또 이 단번대 아까 삼 번을 보면은 지금 이 삼 번대 삼 번을 이렇게 뭐 봤을 때는 이제 여기 삼 번은 이월달 당첨번호예요. 이 이월달 당첨번호입니다. 삼 번이. 자, 그럼 이 삼 번에는 삼 번과 십오 번과 사십 번이 지금 요때 구백오십 회 당첨번호에서 삼 번은 이 세 개가 남아있고, 구백사십구 회 때, 구백사십구 회 때는 이십일 번이 나왔죠. 이십일 번이 나왔고 남아있는 번호가 십사 번, 삼십오 번, 삼십육 번, 사십사 번 이렇게, 어, 네 개가 남아있습니다. 이거는 이십일 번은 빼면은 하나, 둘, 셋, 네 개가 남아있어요. 그리고 구백오십일 회 때 당첨번호에서는 이 번, 삼십일 번, 삼십구 번, 사십삼 번 이렇게 또 네 개가 남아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사 번의 주변의 수에서 이 삼 번이 나올 수 있을까? 아, 나올 수 있을까 하는 의문점. 음, 삼 번이 나올 수 있을까 하는 의문점. 그래서 이 삼 번과, 아, 삼 번과 칠 번과 사 번, 사 번과 칠 번과 삼 번을 봤을 때는 아무래도 이 칠 번이 유력한 수가 되지 않을까. 또는 이 사 번이 만약에 나오, 출연한다면은 이 칠 번은 나오지 않을 수도 있고요. 어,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자, 십 번의 주변의 수. 예, 십 번의 주변의 수라고 하면은, 어, 이거 하기 전에 이십구 번과 삼십구 번, 이십구 번과 삼십구 번의 주변의 수도 나오지 않았죠. 예, 이십구 번의 주변의 수. 그럼 이십구 번의 주변의 수라 하면은 이십육 번. 자, 이십육 번이 이십구 번의 주변의 수죠. 예. 그 다음에 이십팔 번. 이십팔 번도 주변의 수죠. 일단은 구백오십사 회의 이 번호는 약간 보류시킬 수 있는 번호입니다. 보류시킬 수 있는 번호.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의 주변의 수가 또 삼십 번이죠. 그럼 요 지금 현재 이십구 번의 주변의 수가 이십팔, 삼십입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번호 보류를 시키고, 그러면 이십구 번, 이십구 번의 주변의 수에서 이십육 번이 나올 것인지, 이십육 번이 이십구 번의 주변의 수로서 이십육 번이 나올 것인지, 그러지 않으면은 이십구 번의 바로 아래 수인, 예, 이 삼십이 번, 이 삼십이 번이 나올 것인지, 예, 이런 걸 한번 보면 됩니다. 그러면 이십육 번이 나올 것인지 삼십이 번이 나올 것인지, 예, 요거를 한번 분석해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삼십이 번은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서, 어, 삼십일 번에서 사십 번까지, 삼십일 번에서 사십 번까지가 미출현 구간이죠. 미출현 구간이에요. 요번에 구백오십육 회가, 구백오십육 회가 이 부분이 미출현 구간입니다. 그러면 이 삼십이 번은 미출현 구간의 번호니까, 어, 번호니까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현재 구백사, 에, 요거는 구백사십사 회부터 구백사십팔 회까지는 이것은 일월달, 일월달 당첨번호입니다. 일월달 당첨번호에서. 그래서 삼십이 번이 미출현 구간에 해당되는 번호니까 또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어, 삼십삼 번의 주변의 수도 여기에 출현 안 됐죠. 삼십삼 번의 주, 주변의 수도 출현 안 됐는데 삼십삼 번의 주변의 수는 삼십 번, 그리고 아까 삼십이 번, 예, 그리고 삼십삼 번을 포함해서 삼십사 번. 그러면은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이 삼십 번은 이제 만약에 뺀다고 하면은, 뺀다고 하면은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사 번, 그리고 삼십육 번이 되는 거예요. 아, 삼십육 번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 삼십육, 삼십이 번과 삼십사 번을 보면은 자, 삼십사 번이나 삼십이 번, 삼십사 번이나 삼십이 번 이 두 개를 보면 어느 부분이 이 두 수 중에서 어느 수가 더 나올 가능성이 있느냐. 이십구 번의 주변의 수이기도 하고 삼십삼 번의 주변의 수이기도 한 이 삼십이 번이 조금 삼십사 번보다는 좀 유력하겠죠. 삼십사 번보다는 좀 유력한 번호가 삼십이 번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삼십육 번은, 이 삼십육 번은 이거는 이월달, 예, 이월달 당첨번호예요. 삼십육 번은 이월달 당첨번호니까 이 삼십육 번도 뭐 이렇게 볼 때는 어, 조금 나올 가능성을 좀 가지고 있겠죠. 삼십육 번이. 그래서 이 삼십육 번도 좀 나올 가능성을 있다고 보여지는 것이요. 예, 이렇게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십 번의 주변의 수. 이제는 이 구백오십오 회 때, 구백오십오 회 때, 어, 주변의 수에서 나오지 않은 거 사 번과 이십구 번과 삼십삼 번의 주변의 수에서 분석이 됐으니까, 그 다음에는 자, 구백오십육 회의 주변의 수, 어, 십 번은 구 번의 영향을 받았어요. 구 번의 영향을 받았으니까 일단은 구 번은 보류시키고, 그 다음에 십일 번도 어, 나왔던 번호니까 보류시키고, 그러면은 이 십 번의 주변의 수에서 볼 때는 칠 번과 십삼 번, 십 번의 주변의 수에서 십삼 번이죠. 예, 십삼 번입니다. 자, 십삼 번. 그럼 이 십삼 번을 볼 때는, 십삼 번을 볼 때는, 자, 십팔, 십삼 번과 십팔 번이 두 개 다 똑같은, 어, 이 십팔 번은 이십일 번 당첨번호, 예, 이십일 번의 바로 위에 수죠. 이십일 번의 바로 위에 수가 십팔 번입니다. 자, 그래서 십삼 번과 십팔 번 두 개를 보-, 봤을 때는, 이 두 개를 봤을 때는 이 두 개 다가 나올 가능성을 갖고 있는 번호예요. 두 개 다가. 그럼 이 두 개 다가 나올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번호인데, 이 두 개 중에서 어느 것이 더 유력하냐? 이 두 개 중에서 어느 것이 더 유력하냐? 그러면 십팔 번이 좀 더 유력한 일 순위, 이 순위. 십팔 번은 일 순위로 보고 십삼 번은 이 순위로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이 십일 번의 주변의 수를 보면은, 예, 자, 보너스 번호였던 팔 번이 팔 번의 영향을 받고 나왔어요. 팔 번의 영향을 받고 나온 게 십일 번입니다. 그러면은 이 십일 번의 주변의 수를 보면은 십 번하고는 같이 동반되어서 나왔고, 그러면은 십일 번의 주변의 수로서는 십이 번과 이 십사 번이에요. 자, 십이 번과 십사 번, 예, 십이 번과 십사 번. 그럼 이 두 번호 중에서, 이 두 번호에서 어떤 것이 십일 번의 주변의 수로서 어떤 번호가 나올 수 있을지 한번 보시면 되겠죠. 아무래도 그럼 십이 번보다는 십사 번이 좀 유력한 번호겠죠. 십이 번보다는 십사 번이 유력한 번호, 어, 유력하게 나오는 번호. 그럼 여기 삼십육 번도 있죠. 어, 삼십육 번도 있습니다. 그러면 십사 번이나 삼십육 번을 이렇게 같이 볼 때는 어떤 것이 더 유력한지, 십사 번이 유력한지 삼십육 번이 유력한지 이렇게 한번 봐볼 필요도 있는 번호입니다. 그래서 십사 번과 삼십육 번 같이 이렇게 분석해 볼 필요도 있는 거예요. 그럴 때는 자, 세로 라인을 보면 돼요. 세로 라인을. 어, 세로 라인을 봤을 때, 어, 두 개 다 똑같이 삼십육 번도 현재 세로 라인에서 지금 이렇게 세 개 있고 십사 번도 세로 라인에서 지금 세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십사 번과 삼십육 번은 거의 나올 가능성을 충분히 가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십 번의 주변의 수, 이십 번의 주변의 수는 이십일 번은 나왔죠. 아, 그리고 이십 번은 이십삼 번으로부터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십삼 번으로부터 영향을 받았으니까 그러면은 이십 번의 주변의 수로서는 십칠 번과 십구 번. 예. 자, 이 십칠 번과 십구 번 이 두 개예요. 그럼 이 두 개 중에서 이 두 개 중에서는 하나만 봐야 돼요. 십칠, 십구 번이 나올 것인지 십칠 번이 나올 건지. 십칠, 십구 번과 십칠 번은 따로따로 봐야 돼요. 두 개는 같이는 나오지 않을 거예요. 같이는 나오지 않을 거니까 십칠 번이 나오든지 십구 번이 나오든지 이렇게 두 개를 나누어서 보고, 그래서 십구 번, 십칠 번, 십팔 번 이렇게 세 개를 한번 쭉 봤을 때는 아무래도 십팔 번이 가장 유력한 번호가 될 수가 있겠죠. 십팔 번이 유력한 번호고, 그 다음에 십칠 번, 그 다음에 십구 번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의 주변의 수로 보면은 이십 번은 동반되어서 나왔고, 자, 이십일 번의 주변의 수로 볼 때는 이십이 번, 그리고 이십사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그리고, 어, 여기서 십팔 번, 이것이 주변의 수가 되겠죠. 이십일 번의 주변의 수가 십팔 번, 예, 그 다음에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이십, 십팔 번, 이십이 번, 이십, 이십사 번, 이십이 번 이렇게 볼 때는 이십이 번도, 어, 나름대로 나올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데, 어, 주, 조, 조금 전에 이제 주변의 수, 어, 주기별에서 설명이 됐었죠. 그러면 주기별을, 주기별 구간별로, 어, 구간별로 보시면은 이 이십사 번이나 이십이 번 이 두 번호 중에서 또는, 에, 십팔 번, 어, 십팔 번, 이십사 번, 이십이 번 이렇게 봤을 때는, 어, 십팔 번, 이십사, 이십이 이렇게 세 개로 봐, 나누어 봤을 때는 지금 이십이 번을 이렇게 보면은, 자, 삼월달 당첨번호, 이 삼월달 당첨번호에서는 이십이, 이십삼, 이십 번 이래 있어요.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지금 출연하지 않은 부분, 어, 세로 라인이, 세로 라인이 이렇게 되죠. 세로 라인이. 요 세로 라인과 요 세로 라인과 요 세로 라인이 지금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이십이 번 이 세로 라인을 봤을 때는, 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없다, 어, 조금 염두를 해볼 필요는 있겠죠. 사십 번의 주변의 수가 삼십칠 번이에요. 사십 번의 주변의 수가 삼십칠 번. 그리고, 어, 여기에 또 삼십구 번도 있죠. 삼십구 번도 사십 번의 주변의 수입니다. 이 삼십구 번도 사십 번의 주변의 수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고. 그래서 이렇게 볼 때는 사십 번의 주변의 수로서 볼 때는 삼십칠 번이 삼십구 번과 삼십칠 번을 이렇게 봤을 때는 삼십칠 번이 좀 유력한 번호라고 볼 수 있겠죠. 삼십칠 번, 삼십구 번과 삼십칠 번을 봤을 때는 삼십칠 번이 좀 유력한, 아, 사십 번의 주변의 수로서 삼십칠 번이 좀 유력하다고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이십오 번의 주변의 수로서는 이십사 번이 있고 이십육 번이 있고, 아까 이십육 번의 주변의 수, 주변의 수 이십육 번을 봤죠. 이십오 번의 주변의 수가 이십육 번이죠. 한 번쯤 체크를 한번 해볼 필요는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십일 번, 사십일 번의 주변의 수, 주변의, 사십일 번의 주변의 수, 삼십팔 번, 삼십팔 번이 사십일 번의 주변의 수죠. 그 다음에 사십이 번, 어, 이 세로 라인에서는, 이 세로 라인에서는 사십일 번이 나왔죠. 이 세로 라인에서는 사십일 번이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사십일 번의 주변의 수가 또 뭐가 있어요? 사십사 번이 있죠. 예, 사십사 번. 이렇게 보면은 이 사십일 번의 주변의 수는 어, 어떻게 보면은 사십사 번도 좀 유력하다는 번호가 될 수 있겠죠. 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쭉 봤을 때, 어, 일단은, 어, 장기 미출수, 이 장기 미출수에서는 뭐 출연이 조금, 음, 안 나온다는 것이 아니고, 조금 이 장기 오 번, 육 번, 사십오 번, 오 번, 육 번, 사십오 번에서는 출연이 좀 미흡하다고 봐지고요. 그 다음에, 어, 일월달 당첨번호에서는, 일월달 당첨번호에서는, 자, 일월달 당첨번호에서는 삼십이 번, 예, 삼십이 번과 삼십사 번을 비교했을 때 삼십이 번이 좀 유력하고, 어, 요 두 개를 봤을 때, 뭐 삼십사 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삼십사 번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건 참고하시고요. 자, 이렇게 지금 예상번호가 쭉 잡히는데, 삼십이 번, 십구 번, 십칠 번, 팔 번, 십팔 번, 삼, 십삼 번. 어, 팔 번은 십일 번에 영향을 줬죠. 팔 번은. 팔 번이 십일 번한테 영향을 줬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보류가, 보류를 할 수 있는 번호고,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이 삼십이 번이 좀 유력한 번호, 그리고 십구 번, 십칠 번, 십팔 번, 십삼 번 이렇게, 어, 다섯 개의 번호, 이렇게 다섯 개의 번호 중에서 한 두 개 정도, 삼십이 번, 십구 번, 십칠 번, 십삼 번, 십팔 번 이렇게 다섯 개의 번호 중에서 한 두 개 정도만, 어, 삼십사 번과 삼십팔 번도 역시 주변의 수에 들어가가 있습니다. 주변의 수에 들어가가 있는데 그 이 번호들보다는 아마 이 다섯 개의 번호 중에서 한 두 개 정도, 요 중에서 두 개 정도만 보시는 것이 어떨까 싶으네요. 자, 그 다음에, 어, 구백사십구 회, 구백사십구 회, 구백오십이 회. 요거는 이제 이월 달이죠. 이월 달 당첨번호. 십사 번도 예상번호가 충분히 가능한 번호입니다. 십사 번도 충분히 예상되는 가능한 번호고, 그리고 삼십육, 사십사, 삼십구, 십이, 이십사 이 번호 두 개 중에서 이 번호 다섯 개 번호 중에서 이 다섯 개 번호 중에서 한 두 개 정도, 어, 두 개 정도를 한번 보시는 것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십사 번도 역시 나올 가능성이 있는 번호예요. 그래서 뭐 십사 번을 포함하고 삼십육, 사십사, 삼십구, 십이, 이십사 여기에서 두 개.
이 삼 번도, 삼 번도 만약에 사 번이 안 나올 경우에는 이 삼 번도 나올 가능한 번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번호는 아무래도 이 삼십육 번이나 사십사 번, 삼십육 번이나 사십사 번, 아니면 삼십구 번, 삼십육 번, 사십사 번, 삼십구 번, 이 세 개가 아마 더 유력하지 않을까. 또는 십이 번도 포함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세 개 번호에서 한번, 어, 분석 한번 해보시기, 해보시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 다음 여기에서는, 어, 칠 번도 유력하고 이십이 번, 삼십칠 번, 칠 번, 이십이 번, 삼십칠 번 이 세 개 번호, 그리고 사십이 번도 포함이 되고, 그 다음에 사 번이 만약에 나온다면은 칠 번이 안 나올 수도 있고, 가-, 또 같이 나올 수도 있는 번호입니다. 사 번과 칠 번은 같이 나올 수 있는 번호니까 일단 참고해 보시고, 자, 삼십삼 번, 어, 삼십삼 번은 만약에 이거 두 개, 이십구 번과 삼십삼 번, 이십구 번과 삼십삼 번 중에서는 삼십삼 번이 오히려 나올 수 있는 번호. 만약에 삼십삼 번이 나온다면은 삼십이, 삼십사, 삼십이, 삼십사, 삼십육은 빼버리는 게 좋겠죠. 삼십삼 번이 만약에 나온다면은 삼십이, 삼십사, 삼십육은 빼버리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번, 이십 번, 이십오 번 이 세 개 중에서 한 개를 이월로 한번 봐, 봐주시는 것도, 어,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어, 보시면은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회차별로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월별로 삼월 달에서, 삼월 달에서 번호 한 두 개 정도, 이월 달에서 한 두 개 정도, 일월 달에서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나누어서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